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맨바이크 라이프 맨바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일본 마지막 날입니다. 길고 길었던 32일간의 여정이 끝났습니다. 지금 돈키호테 잠깐 들렸다가, 원래 돈키 제가 잘 안 가는데 돈키만 한 데가 없어요. 지금 급할 때는. 네, 돈키 들렸다가 복귀할 예정입니다. 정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32일간의 여정이 끝났습니다. 물론 논다고 바빠가지고 노니까 시간이 더 빨랐을 거예요. 이번에 와서 제일 아쉬웠던 거는 온천을 좀 잘 못 다닌 거, 그게 좀 제일 많이 좀 아쉬웠습니다. 물론 재미있었는데 제 버킷리스트를 제 바이크로 이뤄냈습니다. 일본에 있으면서 저는 이제 좀 좋았던 점이, 일본에 실제로 일본인 친구들이 있으니까 그런 점이 많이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또 재밌게 놀아주기도 하고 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고, 그래서 짧기는 했지만 이 시간들이 전혀 아깝지 않았습니다. 빠른 시일 내로 다시 와야겠어요. 그때는 바이크 안 가지고 올 거야. <laughs> 바이크 가져와가지고 말이야. 이동수단 있는 거 진짜 좋아요. 바이크 가지고 온 거 진짜 좋은데, 네, 그냥 그렇습니다. 이게 자기 바이크로 이 다른 나라에서 운전을 한다? 이야, 예? 좋거든요. 본인 바이크 들고 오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일본 오시기 전에 자가정비가 안 되시는 분들은 미리서 정비를 좀 잘 받고 오시기 바랍니다. 진짜로. 여기 인건비가 너무 비싸요. 진짜 인건비가 상당히 비싸서 <laughs> 웬만하면은 한국에 있을 때 직접 정비를 하시던가 아니면은 정비를 진짜 컨디션 최상으로 만들고 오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컨디션을 최상으로 만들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작은 문제들, 간단한 문제들은 괜찮긴 한데 어차피 자가정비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거는 없긴 하지만, 만약에 직접적으로 정비를 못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엔진 오일이나 이런 거 말고요. 정말로 문제가 생겼을 때 그런 정비를 할 수 없는 분들이면 무조건 한국에서 정비를 꼼꼼히, 진짜 꼼꼼히 두 번, 세 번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그래서 제가 떠난다고 지금 좋네요, 날씨가.
날씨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고, 이게 무슨 일이고. 아, 그리고 제가 한 개 안 사실이 있습니다. 일본은 이 고급유가 옥탄가가 95로 거의 뭐 세팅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동차 형님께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쨌든 그런 정보가 있으니 혹시나 고급유 세팅인 차량인 분들은 엔진 부스터나 이런 거를 여기서 사도 됩니다. 아니, 생각보다 이렇게 싸요. 저렴합니다. 그래서 한국보다 더 저렴해. 그런 뭔가 첨가제 같은 것들이 더 저렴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사도 될 것 같습니다. 필요하면은 좀 사가지고 댕기는 거죠. 가자, 한국으로. 여기를 처음 왔을 때가 생각나는군요. 아, 진짜 길고 짧은 시간이었다. <laughs> 아쉬워서 어떡해. 그래도 이번은 여행을 정말 길게 하기도 했으니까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To be continue. 잘 놀다 갑니다. 바이크 용품점은 안 들렸습니다. 귀찮아서. 다음에 오면 되지. 안 그렇습니까? 아, 나 간다고 날씨 좋은 거 봐. 진짜 이래도 되는 거니? 너무하잖아. 그동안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자자자자자자자. 아, 직원분이 막 뛰어가십니다. <laughs> 저쪽으로. 떠납니다. 떠난다, 떠난다. <laughs> 다들 이렇게 인사를 이렇게 해주시네. 가봅시다, 펜스타로.
오? X660이 있네. 이거 수출차네. 아, 예. 후트, 후트. 아, 후스, 후스. moto, 한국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가자. 자, 여러분들, 드디어 제 눈앞에 CJ 대한통운이 보입니다. 드디어 드디어 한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항상 이제 반대로 운전을 하다가 지금 부산에 다시 돌아와서 이쪽으로 이제 운전을 한다는 게 이게 조금 어색해졌습니다. 한국어가 보인다는 게 이게 <laughs> 되게, 예, 기분이 좋네요, 진짜로. 어쨌든 부산에 도착했으니까 앞으로 부산에서 또 열심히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바이바이.
끝!